SK텔레콤 해킹 개인정보 유출 얼마나 심각할까? 과기정통부에 따르면 SK텔레콤 유심정보 해킹으로 전화번호, 가입자식별키 IMSI 등 4종의 민감 정보가 유출됐습니다. 다행히 IMEI 번호는 유출되지 않았고 현재 유심 보호 서비스 가입자는 심 스와핑 위험은 적다고 합니다. 유출된 데이터 양은 얼마나 될까? 이번에 유출된 데이터는 무려 9.7GB 텍스트 데이터. 문서로 환산하면 책 9000권 분량이라는 엄청난 양입니다. 유심 무료 교체가 시작됐지만 재고 부족에 대란이 벌어졌고 매장마다 운영 방식이 달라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은행들도 즉시 보안 강화에 나섰습니다. 얼굴 인증, 신분증 제출 등 추가 본인 인증 절차를 도입 중이죠. 아직 금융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지만 국민 불안이 커지며 추가 대책이 논의 중입니다. 구독하고 최신 소식 받아보세요.